올해 1월 LA 다저스는 KBO 최고의 2루수 중 하나로 평가받던 김혜성과 3+2년 최대 2200만 달러의 계약을 체결했다. 당시만 해도 다저스에는 이미 주전 2루수 개빈 럭스가 있었기에 김혜성의 자리가 명확하지 않다는 의문이 있었다. 그런데 다저스는 이 계약 직후 단 사흘 만에 럭스를 신시내티로 트레이드했다. 누가 봐도 단순한 영입 이상의 의도였다. 그래서 다저스는 김혜성을 단순한 백업 요원이 아닌 바로 기용할 수 있는 핵심 전력으로 판단한 것이다. 물론 그는 시즌을 마이너리그에서 시작했지만 메이저리그 콜업 이후 단 한 번도 다시 내려가지 않았다. 이건 평범한 성과가 아니다. 김혜성은 시즌 전반기에만 48경기에 출장해 타율 .339, 출루율 .379, 장타율 .464, OPS .842 기록을 남겼다. 게다가 2홈런, 13타점, 11도루까지 곁들이며 다저스 팬들의 기대 이상으로 활약하고 있다. 반면 트레이드된 럭스는 신시내티에서 84경기에 나섰지만 타율 .265, OPS 734로 그다지 눈에 띄지 못했다. 시즌 초반 타율 327로 출발은 좋았지만 5월 이후 타율이 .247, 6월 .22, 그리고 7월에는 .207까지 하락했다. 메이저리그 전문 매체인 MLB 트레이드 루머스도 럭스의 장타력 부족과 좌완 상대 약세를 지적하면서 신시내티가 플래툰 전략 없이 효과적인 타선을 꾸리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분석했다. 김혜성의 성공적인 적응은 단순한 성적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메이저리그에 처음 도전하는 KBO 출신 선수에게 있어서 가장 큰 변수는 낯선 투수와의 대결, 빠른 경기 템포, 그리고 팀 내 입지 확보다. 그런데 김혜성은 마치 처음부터 그 자리에 있었던 것처럼 자연스럽게 녹아들었다. 그러나 이 같은 활약은 예고된 것이었다고 볼 수도 있다. 그는 KBO에서도 유격수, 외야수까지 소화할 수 있었던 멀티 포지션 플레이어였고 특히 빠른 발과 정확한 타격이 강점으로 꼽혔다. 다저스가 그의 잠재력을 보고 과감히 주전 2루수를 트레이드한 것도 어쩌면 당연한 수순이었다. 그래서 이번 영입은 단순한 깜짝 카드가 아닌 장기적인 구상 속에서 치밀하게 계획된 움직임이었다고 볼 수 있다. 다저스는 항상 유틸리티 자원을 중요하게 여겨왔다. 크리스 테일러, 키케 에르난데스 등 여러 포지션을 오가며 팀의 숨은 전력으로 활약했던 선수들이 있었다. 김혜성은 그 계보를 잇는 이름이 될 가능성이 크다. 단순히 수비 포지션이 여러 개인 것이 아니라 어디에 넣어도 평균 이상의 퍼포먼스를 보여준다는 점이 그를 더욱 가치 있게 만든다. 한편 신시내티로 간 개빈 럭스는 다소 아쉬운 반전을 보이고 있다. 물론 작년에도 전반기엔 부진하다가 후반기에 OPS .899까지 끌어올리는 반등을 보여줬던 전례가 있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완전히 평가를 내리기는 이르다. 하지만 팬들의 시선은 이미 비교를 시작했다. 김혜성이 뛰는 다저스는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선두 경쟁의 한창이고 신시내티는 중부지구 4위로 5할 승률 근처를 유지하는 데 그치고 있다. 그리고 이쯤에서 흥미로운 질문이 떠오른다. 다저스가 김혜성의 어떤 면을 그렇게 확신했을까? 단지 이 루수 자원 이상의 무언가가 있었던 걸까? 그리고 이 판단은 시즌이 끝날 무렵 어떤 평가를 받게 될까? 이정후의 시즌은 김혜성과는 또 다른 맥락에서 주목할 만하다. 김혜성이 적중한 투자라면 이정후는 기대와 현실의 간극 속에서 새로운 가치를 증명 중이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거액 계약을 맺고 빅리그 무대에 본격적으로 진출한 이정후는 전반기 92경기에 출전해 타율 0.249, 6홈런, 40타점, 6도루, OPS 0.720을 기록했다. 객관적인 수치만 놓고 보면 한국에서의 위상이나 연봉 규모에 비해 다소 아쉬운 성적이다. 하지만 지난해 부상으로 37경기만 소화한 것과 비교하면 올해는 첫 풀타임 시즌이라는 점에서 긍정적인 평가도 가능하다. 그래서 이정후의 전반기는 숫자보다 더 많은 이야기를 담고 있다. 그는 시즌 초반 4월에만 타율 0.324를 기록하며 팬들과 언론에 큰 기대를 모았다. ESPN은 물론 지역 언론들도 이정후는 올스타 후보라고 언급했을 정도였다. 일부에선 내셔널리그 MVP급 활약이라는 칭찬도 나왔다. 그러나 5월 들어 타율은 0.231로 떨어졌고 6월에는 0.143까지 추락하면서 분위기는 급변했다. 언론의 주목은 서서히 줄었고 비판의 목소리도 커져갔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정후가 7월에 다시 반등했다는 점이다. 타율은 다시 0.324까지 올라오며 살아나는 조짐을 보였다. 공교롭게도 이 상승세는 올스타 휴식기와 맞물려 잠시 멈췄다. 팬들 입장에서는 아쉬운 타이밍일 수 있지만 샌프란시스코 구단 입장에서는 이정후가 시즌 후반기를 어떻게 마무리하느냐가 계약의 본질적인 가치를 평가할 핵심 기준이 될 것이다. 게다가 이정후는 단순한 선수 이상의 상징성을 가진 인물이다. 그는 샌프란시스코 연봉 순위에서도 4위를 차지하는 고액 연봉자다. 통계 사이트 스포트랙에 따르면 이정후는 올 시즌 1725만 달러의 연봉을 받고 있으며 전반기까지 약 1006만 달러를 수령했다. 경기를 기준으로 환산하면 경기당 약 1억 5200만 원을 벌어들인 셈이다. 더 구체적으로 따지면 안타 한 개당 수익이 1억 6300만 원이 넘는다. 이정후의 수익 구조와 실적 간 간극은 단순한 숫자를 넘어선 메시지를 전달한다. 고액 연봉자의 기대치는 당연히 높을 수밖에 없고 이는 성적으로 직결되는 부담으로 작용한다. 특히 메이저리그처럼 언론과 팬, 그리고 팀의 시선이 날카로운 무대에서는 경기력의 작은 기복조차도 크게 해석된다.
하지만 여기서 간과해선 안 되는 부분이 있다. 바로 이정후가 메이저리그에 적응 중이라는 사실이다. 단순한 실력 문제가 아닌 문화적, 전술적, 환경적 변수들이 겹친 가운데에서 그는 시즌 전반기를 온전히 소화했다. 이는 그 자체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성취다. 이정후의 전반기 부진을 지나치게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다. 그가 4월과 7월에 보여준 타격감만 안정적으로 유지된다면 후반기에는 충분히 반등할 여지가 있다. 특히 샌프란시스코가 후반기 초반부터 토론토와의 원정 시리즈로 다시 기세를 끌어올릴 기회를 잡는 만큼 이정후의 배트가 다시 불을 뿜을 수 있을지 기대를 모은다. 스포츠는 언제나 흐름의 경기다. 김혜성은 다저스에서 흐름을 타며 존재감을 증명했고 이정후는 흐름을 되찾기 위해 싸우고 있다. 둘 모두 KBO 출신이라는 공통점 속에서 서로 다른 방식으로 메이저리그에서 자신을 입증하고 있는 중이다. 결국 이들의 성패는 단기 성적이 아닌 장기적인 가치를 통해 평가될 것이다. 김혜성이 시즌 끝까지 현재의 기량을 유지한다면 다저스의 안목은 신의 한 수로 불릴 것이다. 반대로 이정후가 후반기 반등에 성공해 샌프란시스코를 포스트 시즌 경쟁으로 이끈다면 초반 부진은 단지 성장통에 불과했음이 증명된다. 이제 시청자 여러분의 생각도 궁금합니다. 김혜성과 이정후 두 선수의 행보 중 여러분은 어떤 점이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앞으로도 메이저리그 한국인 선수들의 활약을 함께 지켜보고 싶으시다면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